안녕하세요, 방정남입니다. 주변에서 벌써부터 여름휴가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미리 예약하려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국내 여행지로 더 많이 간다고 합니다. 특히나 바다인 해운대와 광안리가 사람들 입에서 많이 오르내렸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알 것 같지만 잘 모를 것 같은 부분들을 살짝 들여다봤습니다. 해운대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유명한 관광 명소이며 영화 촬영, 벡스코 그 외에도 매우 다양한 사람들이 찾는 부산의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거기에 벡스코 기업 행사 개최도 증가하여 비즈니스 방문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성수기 땐 100만 명 이상이 꾸준히 다녀가고 또한 매해 방문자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새로운 호텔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름을 알만한 것도 있었지만 모르는 호텔들이 많이 들어서서 빠르게 변하고 있어 새삼 놀라고 있습니다. 예전 4성급, 5성급처럼 대형 호텔들은 그대로 자리잡고 있었지만 특히 눈에 띄게 보이는 건 역시 LCT였습니다. 레지던스란 새로운 형식으로 기존 호텔과 차별화를 두었는데 그곳을 필두로 레지던스형 혹은 비즈니스 호텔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벡스코를 찾는 사람과 해운대를 찾는 관광과 비즈니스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고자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관광뿐만 아니라 비즈니스도 해운대라는 인식으로 자리매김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광안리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광안리는 사실 해운대처럼 대대적인 홍보나 마케팅을 하지 않아서 수변공원 등 예전엔 조용하고 추억 쌓기에 좋은 명소였습니다. 하지만 입소문이 나면서 점점 관광단지의 조성이 이루어져 지금은 해운대 다음으로 유명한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광안리를 찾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뷰를 보기 위해 다녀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여름 성수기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불꽃놀이, 광안대교 등 뷰를 벗삼아 추억을 만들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view를 특화시키다 보니 이 view를 소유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셨나 봅니다. 여기저기서 못 보던 건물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새로운 아파트 및 오피스텔들이 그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지어지는 것도 놀라운데 평당가 또한 너무 높아서 더 놀랐습니다. 역시 광안리의 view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겠죠?
Get out of here tonight.
앞으로도 광안리만의 매력적인 관광명소로 남길 바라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해운대와 광안리의 상권 변화도 살짝 들여다보겠습니다.